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네, 새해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네, 저는 이제 그 초겨울, 늦가을쯤에서 시작해서 초겨울까지, 어, 다육이를 다 정리하고, 어, 화분도, 어, 다 세팅을 해서, 어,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어, 남은 몇 개, 어, 다육이는 키핑장에 다시 갖다 놓은 상태고요. 어, 올 겨울은 제가 너무, 어, 추워서, 어, 또 여건상, 음, 여기 공방을 비워서 또 이제 그 겨울 양식을 들여놔야 될 상황이어서, 어, 그럴 겸 겸사, 겸사겸사해서, 어, 올 겨울은 잘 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영상을 음, 쉬면서, 어, 작업을 안 하다 보니까, 아, 영상을 안 올렸더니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어, 개인톡으로 또 주셔서 다 서로 이렇게 연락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대신 이제 수강에 대한 거는 계속, 어, 접수를 받고 있고요. 어, 이제 지난 영상을 보시고 뜨문뜨문 수강 문의해 오시고 또 접수해 오셔서, 어, 제가 영상을 보내드려서 어, 지금도 잘, 어, 가정에서, 어, 온라인 수강을 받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도 음, 제가 이제 작업은, 음, 안 했기 때문에 어, 그냥, 음, 온라인에 대한, 어, 합, 돌화분 만드는 방법, 어, 온라인 수강에 대한 거, 어, 간단하게 공지하고, 예, 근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돌화분에 대한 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본적으로, 어, 도자기 뭐 공방이나 또 아니면 학원, 학교 이런 곳에서 이제 기본기를 익히신 분들에 한해서, 어, 돌화분은, 어, 온라인 수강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돌화분에 대한 거는 이제 각자 또 성향, 개인적인 취향과 또 성향에 따라서, 어, 호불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의 이제 저와 성향이 좀 비슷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어, 영상을 보시고 바로 이렇게 해서 접속을 하시고, 어, 진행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어, 다육이 화분이나 야생화 화분, 또 분재, 뭐 풍경, 어, 이런 거를 이제 그 돌화분 모양으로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어, 아, 나도 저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연락을 주세요. 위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어, 접수해 드리겠고요. 온라인으로 이렇게 이제 수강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 하시고, 어, 염려하신 분들에 대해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잠, 음, 시간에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온라인으로 영상을 보면서 어, 할 수 있는 어, 돌화분 이 수강은요, 어, 영상 자체 아니면 또 어, 돌화분 만드는 방, 방법 자체가 어려운 거는 아니에요. 예, 어려운 거는 아니다 보니까 그냥 영상을 보시면 어, 기본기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제가 방법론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는 것 뿐이에요. 어, 물론 여러분들이 수강 음, 그 도나 공방에 가서 배우면은 선생님들이 기본 가르쳐 주시면 나머지 창작이나 만드는 방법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다 어, 각자 개인의 솜씨에 따라서 다 다른 작품들이 나오듯이 돌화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전에 알지 못했던 그런 방법을 어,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가 한 삼 년 동안 어, 지금 사 년째가 이제 넘어가죠. 어, 돌화분을 어, 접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 제가 터득을 한 거고 고안을 해낸 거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너무 반응이 좋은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도 어, 마음에 들고요. 근데 이제 어, 돌화분 만드는 것에 대한 그 재료 어, 제가 보내드리고 영상을 어, 이제 그 짜여진 영상을 보내드리면 어, 가정에서 어, 장소 구애받지 않고 시간 구애받지 않고 어느 누구 탓 음, 하지 않고 받, 음, 구애받지 않고 혼자서 예, 어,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음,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이 화분 같은 경우도 어, 제가 조그맣게 제 손 안에 쏙 들어올 정도 지금 크기 화분인데요. 예, 여기 심어진 건 옥연이에요. 이렇게 분재처럼 옥연 다육이지만 분재처럼 이렇게 해서 어, 몇 년 묵둥이들 이렇게 해서 고안해서 이제 어, 만들어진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어, 뭐 이렇게 처음 영상 올렸을 때 얘는 다 시집을 간 어, 주인을 찾아간 음, 작품들이고요. 어느 것 하나 어, 지금 돌화분에 대한 건 남아 있는 게 없어요, 저한테. 예, 모두가 다 지금 주인을 찾아갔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돌화분을 만들어 보면은 어, 무궁무진해요. 방법이 떡, 뭐 물론 다른 화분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형상을 거기다가 그린다거나 붙인다거나 하는 건 거의 비슷비슷하잖아요. 근데 돌화분에 대한 거는 무궁무진하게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수천 수만 가지의 그 방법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싫증이 안 나요. 예, 멘테 에, 지나가서 봐도 어, 이 돌화분은 만들어 놓고 나면 싫증이 안 나요. 이 결 무늬 하나하나가 어, 자연 그대로를 옮겨 놓은 것처럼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을 보면은 뭐 싫증 난다, 질린다 이런 게 없잖아요. 늘 봐도 새로운 모습.
예, 살아있기 때문에 자연은 변천사가 있잖아요. 이 돌화분도 뭔가 모르게 늘 봐와도 어, 또 다른 모습이 또 보여요. 왜냐하면 그 돌 문양에서 어, 또 다른 어떤 형상이 보이기도 하고 또 다른 문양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싫증이 나지 않고 물리지 않고, 예, 그런데 어, 또 제가 마지막에 지금 이 영상에 담아놓은 화분들은 어, 유약을 하고 난 후에 삼 차 공정을 해서 어, 이렇게 또 색을 조금 더 밝게 화사하게 했더니 어, 그 나름대로 더, 더 인기가 또 많았어요. 그러니까 어, 얼마든지 어, 마음껏 연출과 창작을 할 수 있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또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 내 자신의 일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어, 정말 행복하고요. <laughs> 나이가 들어갈수록 예, 정말 자기만의 일이 있다는 것 그 자체가 감사한 것 같아요. 어, 사실 저는 어, 지체장애 이 급으로 중증장애인이에요. 아시는 분들, 우리 회원님들은 다 아시지만 또 새로운 이 영상을 접하신 분들은 어, 또 새롭게 또 생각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예, 중년에 제가 한 사십 대부터 어, 자, 류마티스라는 병, 병을 앓게 되면서 주저앉게 되어가지고 지체장애, 걸음마를 못하는 지체장애가 돼 있어요. <laughs> 그렇지만 나의 일이 있다는 것을 항상 어, 그 자기 자신의 그 해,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찾고 또 이 일을 하게 되면서 예, 성취감도 있고 만족도도 있고 또 창작을 하면서 그때그때 얻어지는 어떤 그 뭔가 어, 자, 뭐 기쁨, 또 어떤 그런 스릴 <laughs> 예, 그런 것들이 나를 어, 주저앉지 않고 어, 또 어, 힘들지 않고 어, 무난히 매일매일 즐겁고 기쁘게 행복하게 또 감사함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예, 그런 기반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 나에게 일이 없이 공허함을 지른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그건 저는 슬픈 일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몸도 따라주지 않고 뭔가가 자꾸 자꾸 점점 몸, 내 몸은 건강은 쇠퇴해 가잖아요. 그렇지만 어, 그거에, 거기에다가 할 일이 없어가지고 또 공허함을 보낸다면 어, 그것도 또, 어, 좀, 음, 행복하지 못한 그런 조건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저는 꼭 이 일을 <laughs> 권하는 게 아니고 무엇을 하시든지 예, 나만의 일을 어, 한 가지씩 이렇게 해서 해 나가시다 보면 조금 더 삶의 질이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물론 어, 열심히 일해 오셔서 또 이제 우리 보통 연세가 되면 직장에서 퇴직을 하시는 곳이시고 또 그 그, 그동안 음, 수고하셨던 그 대가로 또 이제 여행을 다닌다거나 여가를 즐기실 수 있으신 그런 환경이 되시면 또 너무 행복한 거고요. 예, 그렇지만 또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음, 어, 어쨌든 어, 자기 일을 가지고 바삐 무엇을 하시든지 바삐 움직이는 것 자체가 저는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혹시나 내가 뭐가 하고 싶은데 너무 무료해서 뭐 할 거리가 없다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예, 이런 뭐 취미 겸해서 어, 또 하나의 어떤 재테크도 되고 부업도 되고 아니면 내가 쓸 수 있는 거, 어, 내가 쓸 수 있는 화분, 내가 쓸 수 있는 어떤 음, 어, 그 모형 어떤 거를 어, 또 아니면 생활 자기를 내가 손수 만들어서 사용하고 어, 내 그, 그게 흔적이 남아있는 작품을 만든다라고 생각하는 거 굉장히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돌화분에 대한 거 궁금해 하시거나 어, 혹시나 어, 음, 나도 한번 도전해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영상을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 집에서 마음도 없고 어, 구애받지 않고 장소와 시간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어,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요. 예, 위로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어, 봄까지는 계속 쉴 거예요. 쉬면서 어, 온라인 음, 수강에 대한 것만 어, 지금 당분간은 이제 관리를 하고요. 어, 또 봄 되면 음, 공, 음, 캠핑장에 있는 다육이가 있기 때문에 어, 다육이하고 또 화분 세팅해서 계속 어, 이렇게 지난 가을처럼 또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밴드도 그렇고 조금 휴면기예요. 휴면기고 어, 그렇지만 꼭 그래도 발걸음 잊지 않고 예, 늘 관심과 사랑으로 어, 뽀얗게 이렇게 얼굴 내미시는 <laughs> 우리 회원님들 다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예, 어, 제가 그만두고 다 모든 걸 정산한 게 아니고 잠시 어, 휴식 겸해서 휴면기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지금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이건 풍경이고요. 어, 제가 그냥 가상적으로 이렇게 세팅을 했지만 어, 얘는 제가 지금 데리고 있어요. 음, 거실 안에 예, 모셔놓고 있고요.
예, 정말 보, 볼수록 어, 두 점, 풍경 두 점은 제가 거실 안에다가 들여놓고 있는데 너무 볼수록, 예, 아, 내가 저걸 내가 만들었나? 정말 제가 제, 제 작품 맞아 하는 정도로 <laughs> 맨날 새로워요, 볼수록. 네, 실물을 보면 훨씬 더 감상하기가 좋습니다. 어떻게 그 골골 어, 산맥이나 이런 걸 다 어, 표현이 손으로 표현이 됐는지 저도 신기해요. <laughs> 예, 그리고 음, 이거는 예, 굉장히 작품성이 굉장히 좋은 작품인데요. 어, 이 이렇게 볼록 넙떡한 바위처럼 만들어진 건데 이, 이 안에가 전체적으로 다 공배, 공간이 비었어요. 크게. 예, 그리고 위로 이렇게 다 덮은 음, 형태인데 어, 이건 주인을 잘 못 만나가지고 어, 그리고 또 제가 사실은 얼른 보내고 싶은 마음이 없는 아이였어요. 예. <laughs> 왜냐면 저도 하나 이렇게 소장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얘는 어, 키핑장으로 보냈답니다. <laughs> 키핑장에 이 세팅 이대로 된 상태로 어, 키핑장에서 잘 지내다가 어, 봄에 또 다시 재회를 할 수 있겠죠. <laughs> 예. 그래서 봄에 또 주인을 만나게 되면 어, 또 어, 주인 찾아가는 거고, 아니면 제가 또 봄에 여기다 데려다 놓고 조금 더 관리를 하면서 감상을 하고 음, 나의 친구로 삼겠습니다. <laughs> 예, 이 작품도 꽤 어, 저는 다육이나 이렇게 키우면 예, 분재형으로 이렇게 오래 목둥이 해가지고 같이 수형 이렇게 딱 어, 잡아서 이런, 이런 형태로 지금 이 상, 어, 이런 형태로 어, 키우는 것을 이게 송엽국 같은데 굉장히 묵은, 한 몇 년 묵으니까 이렇게 분재처럼 이렇게 예, 바꿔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보시는 분이 안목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 데려가셨던 작품이에요. 예, 그래서 음, 이것도 개인적으로 음, 화분도 그렇고요. 예, 수형이 아주 마음에 드는 아이였어요. 예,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에, 궁금하신 분들 예, 연락 주시고 또 수강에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또요 건강하시고 예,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